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분수의 대소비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 뒤에 제가 문제집 좀 준비했는데 그 전에 제가 좀 필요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정리를 하고자 연습장을 좀 먼저 꺼냈어요. 제가 문제를 한번 낼게 이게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맞춰보세요. 100분의 10과 1000분의 100이 있습니다. 둘 중에 어느 게 더 큰가요? 정답은 같다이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분자는 5가 증가했고 이쪽은 2가 증가했습니다. 등호로 빼면은 어느 게 더 큰가요? 왼쪽에 더 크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에는 2가 증가하고 이쪽에는 5가 증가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게 더 크죠? 여전히 왼쪽에 더 크죠? 자, 분자에 5, 2, 2, 5. 얘는 5를, 이거는 논외로 하고, 여기는 5를 더했고 여기는 2를 더했으면은 더 큰 걸 더했는데 얘가 왜 여전히 작죠? 얘가 더 작죠? 그 이유는 이 분자 100, 그러니까 이 100에 대한 5의 비율과 10에 대한 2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2는 10에 대해서 20%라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반면에 이 5는 이 100에 대해서 5%를 차지하고 있죠. 즉, 얘는 20%가 증가되었고 얘는 5%밖에 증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20%가 증가된 100분의 12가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어서 하나 더 질문을 드리면 100분의 15가 있고 1000분의 150이 있습니다. 두 개의 비율은, 두 개의 대소는 같죠. 그 이유는 10에 대한 5의 비율과 100에 대한 50의 비율이 같기 때문입니다. 둘 다 50%로. 이것처럼 우리가 더해주고 혹은 빼주는 숫자는 이 절대적인 5 혹은 50, 2, 5, 이 절대적인 숫자의 크기보다는 분자의 숫자에 얼마만큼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대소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은 똑같은 얘기긴 한데 10분의 109가 있고 100분의 1010이 있습니다. 어느 게 더 크죠? 당연히 요게 더 크겠죠. 그 이유는 100에 대해서 9라는 거는 9%를 차지하고 있는 거고 1000에 대해서 10은 1%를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 10과 9의 크기가 문제가 아니라 100에 대해서 9의 크기, 1000에 대해서 10의 크기가 이 크기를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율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요거를 기본 개념으로 알고 계신 다음에 이 다음 요 뒤에 있는 문제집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거는 제가 나중에 보고 일단 6번부터 두 개를 비교하는 것부터 볼게요. 자, 요 두 개를 보면 어떤 게 더 큰가요? 당연히 이게 크겠죠? 그 이유는 얘는 분자가 분모보다 크고 얘는 분자가 분모보다 작기 때문에 얘는 1이 넘고 얘는 1이 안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두 번째 거는 제가 여기다가 하나만 변화라고 써놨는데 보면은 분자는 그냥 똑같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2라는 숫자밖에 변하지 않으니까, 2 차이밖에 안 나니까. 반면에 분모는 30이나 줄어버리죠. 그럼 분모가 줄면은 숫자는 더 커지기 마련이다. 분자는 똑같다고 보고 분모만 변화했다. 그런 유형으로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돼요. 굳이 여기서 2가 변화했고 32가 변화했다기보다는 분자는 얼마 안 변했는데 분모가 많이 줄었네? 이렇게 하면 쉬운 거죠. 자, 그 다음에 8번을 한번 볼게요. 8번은 이거 곱하기 3을 해버릴까요? 곱하기 3. 그럼 여기도 곱하기 3을 해야 되죠. 양쪽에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했을 때 대소의 비교는 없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3을 하면은 120이 되고 얘는 48이 돼요. 그러면은 48과 54의 차이는 6, 120과 124의 차이는 4. 어떤 게 더 큰 숫자일까요? 분자를 기준으로 6이 차지하는 숫자가 더 크다고 말씀드렸죠. 120에서 4가 차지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48과 6을 비교하는 것과 120과 4를 비교하는 것 중에서 얘가 더 큰 숫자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다시 말씀드리면 분자는 48이고 분모는 54인데 분모가 6이라는 비율만큼 더 커요. 아니, 6이라는 숫자의 비율만큼 더 커요. 반면에 얘는 120이고 124인데 4라는 비율만큼 더 커요. 그러면 분모는 분자에 비해서 덜 큰 거죠, 얘가.
그래서 오른쪽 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이걸 다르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떻게 설명드릴 수 있냐면은 100이 있고 101이 있고요. 104로 할게요. 104가 있고 얘는 22가 있고 얘는 20이 있습니다. 둘은 2 차이가 나고 4 차이가 나요. 그럼 얘는 4가 더 큰, 분모가 더 크네? 얘가 더 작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차이 2와 4는 요 분자에서 차지하는 비율, 얘는 20 중에 2가 차지하는 거니까 10%는 더 큰 거고, 얘는 100 중에 104니까 4가 차이니까 4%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죠. 얘는 10%, 얘는 4%. 그럼 분모가 더 비중이 작게 큰, 얘가 더 큰 숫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 다음을 볼게요. 그 다음은 이렇게 보니까 뭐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근데 얘도 이렇게 보니까 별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그냥 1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0.xx가 나온다. 이것도 똑같은 내용이긴 한데 이 두 개 차이를 볼까요? 이 두 개 차이를 보면은 얘는 18 정도가 차이가 나고요. 얘는 7이 차이가 납니다. 18은 191에 한 10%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7은 85에 10%는 안 되고 9%, 9%도 8, 9, 70이니까 한 8% 정도 차이 날 것 같아요. 8. 몇 프로. 그 이유는 85에 9%는 8, 9, 72 해서 7.25에 뒤에 5도 있으니까 뭐 7이 넘겠죠. 반면에 얘는 한 10%까지, 10%, 그러니까 1%, 10%는 아니고 한 9% 정도 하면은 9, 2, 18 해가지고 하면은 얘가 더 큰 숫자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얘가 더 크다는 거죠. 헷갈리시나요? 분모가 크다는 거는 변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 숫자로 봐서. 그러면은 이왕 큰 거 적게 커야죠. 분모가. 분모가 크면 클수록 나는 작아지는 숫자니까. 그럼 분모가 너보다 얼마나 더 크냐 이런 거예요. 여기서 설명드리면 22고 22라고 드렸으면은 어차피 분모가 더 크긴 커요. 그럼 넌 얼마나 더 커? 나의 10%만큼 더 커. 얘는 나의 4%만큼 더 커. 그러면은 적게 큰 놈이 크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7이 더 커. 7은 요에 한 7, 8%, 8% 정도 차이가 나고, 그러니까 난 분모는 92는 85에 한 8% 정도 커.
반면에 얘는 여기에 18 차이 나니까 나는 8%는 아니고 한 9% 정도 커. 물론 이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만 곱셈을 해가지고 이 7일, 이 85에 대한 비율로 계산을 하고 18을 191에 대한 비율로 계산했을 때 얘는 한 8 정도, 얘는 9 정도. 그럼 분모가 덜 큰 왼쪽 게 더 크다는 얘기죠. 숫자 전체로는. 좀 어려운데 바로 저 이어서 다음에 또 나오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10번을 보면은 곱하기 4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곱하기 4를 하면은 204, 얘도 곱하기 4를 하면은 328, 곱하기 4를 했는데 얘는 분모가 아직도 크고 곱하기 4를 했는데 얘는 분모보다 더 컸네요. 그럼 당연히 얘가 더 크겠죠. 양쪽에 같은 수를 곱했는데 그러면 대소는 변하지 않으니까 곱하기 4를 했을 때 얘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분자가 그럼 1은 넘고 얘는 1이 안 되니까 당연하게 이 왼쪽 게 더 큽니다. 11번을 볼게요. 11번은 엄청난 가분수예요. 일단 우리가 얼마 차이 나는지 모르지만 일단 좀 빼볼게요. 나누면 한 10으로 빼면은 210을 빼서 51 요거랑 얘도 10을 빼면은 150을 빼면은 41, 15 요거랑 요거랑 두 개를 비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10씩 뺐으니까 양쪽에. 그럼 얘는 한 번 더 뺄 수 있죠. 2씩 뺄까요? 2를 빼면은 얘는 42를 빼는 거니까 9, 21분의 9. 얘도 2를 빼면은 30을 빼니까 11 나온 거 15. 자, 21분의 9, 15분의 11. 어느 게 더 크죠? 얘가 더 크죠? 이해하셨나요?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똑같이 빼거나 똑같이 곱하거나 똑같이 나누거나 하면은 대소의 비교는, 대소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양쪽에서 10을 뺐고 2를 한 번 더 빼면서 이 두 개를 비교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풀어봤고요. 자, 12번은 1이 넘네요. 둘 다. 그쵸? 가분수니까. 그럼 여기서 요거를 빼버리면은, 그러니까 요거는 똑같아요. 1을 빼고 160에 요걸 빼면은 49가 되는 거고요. 얘도 1을 빼면은 1을 빼고 191에 9 더하니까 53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랑 비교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물론 이 자체도 어렵습니다만은 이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게 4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위에 거는 4 정도가 차이 나는데 밑에 거는 31이 차이 난다. 그러면 여기서 4가 차이 나는 거는 한 1%? 1%도 안 되게 한 0. 몇 프로, 1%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아, 10%죠. 10%. 10% 정도 늘어났다는 거예요. 10% 정도 늘어났다. 그쵸? 반면에 여기는 30% 줄었으면은, 30% 늘었으면은 10%보다는 더 넘게 오른 거잖아요. 얘는 한 뭐 정확히 계산은 안 되지만 뭐 20% 정도. 그러면은 분모가 더 늘어난 거기 때문에 얘가 더 작은 숫자가 되는 거죠. 내가 1이 있는데 곱하기 2분의 1을 해요. 그러면 2분의 1이 나오고 당연히 얘가 더 작죠. 이렇게 되는데 그 이유는 요 수에다가 더 적은 수, 얘보다 적은 수를 곱했기 때문에, 1보다 적은 수를 곱했기 때문에 요게 나오는, 그러니까 얘가 더 작아지는 숫자가 되고 얘가 더 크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13번을 볼게요. 얘도 이렇게 보면은 한 곱하기 3 정도 한번 더 해볼까요? 곱하기 3을 한다 치고 그러면 3, 3, 3, 18이니까 3, 4, 8. 3, 4, 8이면은 분자가 더 크네요. 한 8 정도 분자가 더 큽니다. 얘도 곱하기 3을 하면은 3, 8에 24에 3, 2, 6. 얘는 분자가 더 작네요. 그럼 당연히 얘가 더 크겠죠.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요 밑에 거는 이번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곱하기 10 뒤에다 0, 0을 쓰면은 두 개 비교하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얘는 분모는 일단 똑같다고 보고 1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반면에 분자는 5나 5가 줄었습니다. 그랬을 때 요건 똑같다 보면 5가 작아졌기 때문에 분자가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요걸 보면은 2분의 1이네요. 요게 2분의 1이고 얘가 2분의 1보다 큰가? 라는 거거든요. 그럼 얘가 곱하기 2 하면은 당연히 크네요. 2분의 1보다 크다. 이건 좀 쉽게 알 수가 있는 거였네요. 뒤에다 0을 안 해도. 근데 눈으로 보고 2분의 1이라고 나올 수도 있지만 뒤에 0, 0을 더해서 두 개를 비교하면 분자는 얼마 안 변했는데 분모는 얼마 안 변했는데 분자는 5나 변했구나 라는 걸 통해서 대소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5번인데요. 15번은 이렇게 한번 볼게요. 50으로 잡고 40으로 잡으면 곱하기 3을 해버리면은 여기다 곱하기 3을 해서 150인데 150에서 그러니까 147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분모가 9가 더 크네요. 얘도 120에다가 3을 하면은 120에 117인데 이렇게 하면은 얘도 9가 더 크네요. 분자가 곱하기 3을 했을 때 그러니까 분자를 곱하기 3 하면은 분모가 둘 다 9가 더 커요. 그럼 이 9가 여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떤 게 더 클까요?
당연히 이 적은 수에 대한 9가 더 크겠죠. 10 중에 9랑 100 중에 9랑 얘가 차지하는 비중이 더 커요. 그렇죠? 이 두 숫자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100 중에 9, 10 중에 9. 그럼 얘가 더 비중이 커요. 근데 이 비중이 큰 게 분모라는 말이에요. 그럼 분모가 더 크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더 비중이 낮은 만큼 큰 15번 왼쪽 게 더 크다는 말입니다. 대소를 비교하는 게 이게 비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못 따라오실 수도 있는데, 자, 그러면은 영상을 한번 계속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은 아니면 저한테 이메일을 주시거나 혹은 댓글로 계속 물어봐 주세요. 이어서 마저 보겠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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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은 일단 1로 나눌 수 있겠네요. 1로 나누면은 얘는 한 18 정도 차이 나고, 1로 나누면은 22가 차이 나고, 1로 나누면은 6이 차이 나고, 1로 나누면은 80, 한 80 정도, 70 몇이 차이 나는데 얘가 제일 크게 차이 나니까 얘가 제일 앞에 들어오고요. 22와 얘가 그 다음에 큰 것 같아요. 얘는 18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그 다음에 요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140, 얘는 130. 자, 요건 제가 필기를 안 하면서 좀 풀었지만은 요거랑 똑같아요. 다 1씩 빼주는 거예요. 여기서 다 1씩 빼주는 거거든요. 1씩 다 빼주면은 122분의 18, 99분의 22, 124분의 6, 204분의 뭐 80이든 70이든 위에다 쓰면은 요건 근사치입니다. 요걸 다 없애고 요거끼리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게 더 크죠? 얘는 9분의 2라고 볼 수 있고, 얘는 9분의 2가 아니라 거의 20 나누면은 4 하니까 얘가 제일 크고, 야, 분자만 썼지만 아무튼 얘 4번이 제일 큽니다. 4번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요거 비교하면은 그 다음에 얘가 더 큰 거, 제일 크고, 그 다음 크고요. 그 다음에 요거 비교하면은 얘가 더 크고, 마지막에 얘가 더 크고, 이런 식으로 분자는 1씩, 가분수기 때문에 1씩 뺀 다음에 서로 비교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 이어서 볼게요. 요 보면은 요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얘는 거의 1에 가까워요. 얘는 한 70 모자르고 얘는 40, 얘도 한 40이니까 얘가 1에 제일 가까우니까 얘가 제일 큰 숫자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얘는 한 70이 모자라고 얘는 40, 얘도 한 40인데 이 40이 모자르면, 그러니까 분모가 40이 큰데 이 40이 차지하는 비중은 얘가 작죠. 얘보다. 얘는 숫자적으로 더 크고 비슷한 숫자인데, 그렇기 때문에 얘가 두 번째로 작다고, 아니, 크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얘랑 얘랑 비교인데요. 얘는 96분의 40이면은 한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50%가 차지하죠. 반면에 얘는 2, 3, 2에서 70이면은 한 3분의 1 정도니까 그 다음은 얘가 차이 나는 거고, 그 다음엔 얘가 차이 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대소 비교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저 이어서 볼게요. 3번을 보면은 아, 얘는 한 2배 하고도 한 17. 그럼 얘는 2배 하고도 엄청나고, 얘도 2배 하고도 엄청나고, 얘는 2배 하고도 한 7. 아, 6이죠. 그러면은 여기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100에 대한 17과 8에 대한 6. 얘는 17%, 8, 7, 56, 12. 그러니까 아, 얘가 더 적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81. 그럼 그 다음은 당연히 얘니까 100. 그럼 6을 두 개 남는데 얘는 한 70 정도, 얘도 한 80 정도. 그러면 얘는 큰 수의 작은 수, 작은 수의 큰 수, 비교적. 자, 두 개를 보면은 얘가 더 크죠. 더 큰데 적은 수의 비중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덜 차이가 나는 거고, 얘가 130이 오면서 118 이렇게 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제가 같은 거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요 밑에 거 푸는 것보다 제가 한 번 더 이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위에 100이 있고 100분의 1000, 100분의 10 이렇게 해놓고 요 두 개 차이가 900이 차이 나고 요 두 개는 90이 차이 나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느 게 더 크냐라고 비교를 할 때는 얘는 900이 차이 나니까 얘가 더 크겠네, 900이 더 분모가 크니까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분자에 대한 이 900의 비율은 몇 퍼센트냐라는 거예요. 얘 10에 대한 90은 몇 퍼센트냐. 다 9배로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거거든요. 반면에 얘가 11로 할게요. 11이고 89예요. 그럼 어떤 게 더 크냐라고 비교를 할 때는 얘는 900이 차이나고 얘는 89네. 그럼 당연히 900이 더 큰 애가 아니라 11에 대한 89의 비율과 100에 대한 900의 비율입니다. 그럼 얘는 9배니까 그냥 900%가 차이 나는 거고요. 얘는 한 8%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8배니까 한 8%보다는 좀 더 차이가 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얘가 덜 차이가 나는 거니까 얘가 더 큰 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를 볼게요. 요거를 보면은 여기서 요걸 빼는 거예요. 요 차이가 얼마나 나죠? 차이는 51이 차이 나요. 그러면 735에 대한 51의 비율과 이렇게 하면은 138이나 차이 나요.
이 말인즉슨 735에 대한 51의 비율과 650에 대한 138의 비율 중 어느 게 더 큰 비중을 차지하냐? 당연히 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더 얘보다는 작은 숫자가 되는 겁니다. 분자가 있고 여기는 분자 플러스 알파예요. 그리고 얘도 분자가 있고 분자 플러스 베타 어떻게 쓰죠? 베타예요. 그럼 이 베타, 알파와 베타 간의 비교를 하는 거죠. 근데 이 비교는 이 분자 1에 대한 알파의 비율과 분자 2에 대한 베타의 비율을 비교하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거를 통해서 어떤 게 더 크다 안 크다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하면 한 8% 정도, 그쵸? 51이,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 한 8% 정도가 더해지는 거고요. 얘는 뭐 20%가 더해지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분모가 더 큰 얘가 더 작은 숫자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좀 얘가 지저분하긴 하지만 문제를 지금까지 풀어봤고요. 이 대소를 비교하는 데 있어서는 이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분자를 기준으로 분모가 나보다 얼마가 더 크냐라는 걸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그거이지만 여기서 말한 것처럼 분모가 똑같은 경우에는 이걸 똑같다고 보고, 분자가 똑같다고 보고 분모가 변화한 양만 비교하면 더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점을 기억하신다면은 분수를 대소 비교하는 데 있어서는 좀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 원리는 제가 말씀드린 거와 같고요. 그와 응용된 걸로는 분모와 분모끼리 비교, 분자와 분자끼리 비교, 혹은 1에 가까운 거는 1이 넘냐 안 넘냐를 비교를 하시고 양쪽에 같은 수를 곱하면은 그의 대소는 변하지 않는다. 이런 거를 통해서 말씀드린 기본 원리랑 다르게 또 추가적으로 더 아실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계산 문제를 한번 연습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